안녕하세요. 주혜주의 마음극장 주혜주입니다. 여러분, 시니어 모델이라는 단어를 많이 들어보셨죠? 제가 시니어 모델이라는 단어를 처음 들은 건 퇴직하기 1년 전 즈음이었습니다. 우리 전공인 간호학과에서는 이론 수업은 물론이거니와 임상 실습이 필수적입니다. 간호학과에 다니는 학생들은 2년간의 기초간호학 수업을 마치고 임상으로 실습을 나가기 전에 가운을 입고 손에 촛불을 들고 나이팅게일 선서식을 거행합니다. 학생들에겐 예비 간호사로서의 정체성을 갖추는데 아주 큰 의미를 지닌 선서식인 셈입니다. 당시 나이팅게일 선서식의 교수로서 참석하였고 식이 거행되고 있어 모든 학생들이 차례로 나가서 자신의 촛불에 불을 붙이는데, 글쎄 내 지도 학생 중에 나이 많은 만학도 학생이 너무 감개무량했는지 아니면 생각했던 것보다 학교 생활이 너무 힘들었는지 모르지만 울기 시작하는 게 눈에 들어왔습니다. 분명 손수건을 가지고 있지 않을 터인데. 단상에서 내려오는 학생에게 제가 갖고 있던 손수건을 건네주기 위해 자리에서 일어나 그 학생에게 다가가 손수건을 건네주었습니다. 식이 끝나고 식장에서 나오는데 내 옆에 있던 교수가 교수님, 뒤에서 교수님 뒷모습을 보니까 시니어 모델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라고 말하는 게 아닙니까? 처음 들어보는 단어라 아니 시니어 모델이 뭐예요? 라고 묻자 요즘 나이 드신 분들 중에 모델로 뜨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다며 네이버에 검색해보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궁금해서 연구실로 들어와 검색해보니 과연 시니어 모델로 뜨고 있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순간 구미가 당겼습니다. 시니어 모델이라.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 동료 교수에게 왜 내게 시니어 모델을 해보라는 이야기를 했냐고 그 이유를 묻자 학생에게 손수건을 건네주러 가는 내 뒷모습이 너무 건강하고 예뻐 보여서 시니어 모델을 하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럼 왜 제 뒤태가 예뻐 보였을까요? 답은 명확합니다. 그 2년 전부터 시작한 운동 덕분이었습니다. 운동이 중요한 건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사실이지만 운동 강조하는 정신과 의사로 유명한 하버드의 존 레이티 정신의학과 교수는 정신과적으로 볼 때 운동은 일반적인 스트레스 전반에 좋을 뿐만 아니라 불안장애, 우울장애 등 여러 심리장애에 좋기 때문에 운동을 꿈의 치료 방법이라고까지 칭송합니다.
또한 2014년 대한민국 직장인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국민 드라마 미생에서도 체력의 중요성을 일깨워주는 장면이 나옵니다. 주인공 장그래가 과거를 회상하는 한 장면에서 어린 장그래에게 바둑을 가르치는 스승은 바둑에서 체력이 뒷받침되지 않는 정신력은 한낱 구호에 불과하다고 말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저는 그 장면을 보면서 아, 바둑에 정신력이 가장 중요한 줄 알았더니 체력도 정신력만큼 중요하구나를 깨닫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제 경우도 운동의 덕을 톡톡히 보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젊어서부터 운동을 한 건 아니었습니다. 아니, 운동에 유산소 운동과 무산소 운동인 근육 운동이 있다는 것도 몰랐습니다. 대한민국에 안 바쁜 사람 없지만 저 또한 직장과 가정, 게다가 책 쓴다고 책상과 씨름하고 특강하러 여기저기 다니니 운동할 시간이 전혀 없다고만 생각했습니다. 또한 내심 아직은 건강에 자신이 있다는 막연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기도 할 것입니다. 하지만 퇴직을 3년 앞두고 체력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일상이 무너지는 걸 뼈저리게 경험했습니다. 체력이 바닥을 치자 최소한으로 해야 될 집안일이나 학교일에도 손 하나 까딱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니 더 이상 운동을 미룰 수가 없었습니다. 어떻게 해서라도 체력을 끌어올려야만 했습니다. 마침 우리 학교 스포츠센터에 교직원 대상으로 운동 프로그램이 개설되어 있어서 접근성이 좋았습니다. 당장 등록을 했고 그렇게 시작한 운동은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습니다. 운동을 하니 익히 들어 알고 있던 운동의 효과가 실제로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신기했습니다. 학기 말이면 꼭 걸려서 고생하던 감기에도 안 걸리고 서로 감기에 걸리더라도 약하게 지나갔습니다. 자동차로 치면 연식이 오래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저보다 젊은 교수들보다 체력에 결코 뒤지지 않았습니다. 일정한 작업을 장시간 계속할 수 있는 지구력 또한 강해졌습니다. 덕분에 퇴직을 앞두고 집안일, 학교일, 외부 특강의 글 작업까지 아주 많은 일들을 무난히 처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럴 수 있었던 건 수준급의 1대1 운동지도로 향상된 지구력과 체력 덕분입니다. 외모도 달라졌습니다. 예전보다 몸이 더 단단해졌다는 인사를 수시로 듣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뒤태가 달라졌다며 요즘 유행하는 시니어 모델을 권유받을 정도였습니다.
그렇잖아도 퇴직을 얼마 남기지 않은 시점이라 인생 제3막을 뭘 하며 지내지? 라고 고민 중이었는데 권유받은 시니어 모델은 여태까지 살아온 시간과 했던 일과는 너무도 다를 것이기에 어쩐지 듣기만 해도 신선하고 그럴듯하게 들렸습니다. 게다가 어려서부터 착한 아이 증상 때문에 한창 멋부리고 다닐 나이에 엄마 옷 입고 다녀서 대학교 1학년 때 동년배 남학생으로부터 아줌마 같다라는 소리를 듣질 않나? 또 그 후로는 작은 교회 목사인 남편과 사느라 검소 그 자체를 몸으로 실천하고 살아서 이쁘게 입고 다니고 싶은 욕구가 미처 충족이 되지 않은 채 내 내면의 한 구석에 끈질기게 자리 잡고 있는 터였기 때문에 시니어 모델을 하면 입고 싶었으나 입지 못했던 멋있는 옷, 우아한 옷들을 실컷 입어볼 수 있다고 생각하니 시니어 모델을 꼭 하고 싶었습니다. 제가 퇴직 후에 시니어 모델을 하겠다고 하니 대부분의 주변 사람들은 자신들의 꿈을 대신 이루어주는 듯 싶어서였는지 아니면 저처럼 시니어 모델이란 단어로부터 받는 느낌이 신선해서 그랬는지 대부분 아주 멋진 생각이세요. 아주 잘 어울리실 거예요. 라며 적극적인 격려와 지지를 쏟아 놓았습니다. 심지어 시니어 모델과 관련된 학원 정보를 구해다 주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의외로 떨떠름한 반응을 보이는 지인들, 특히 후배들이 많았습니다. 그런 반응이 좀 의외여서 이유가 뭐냐고 물었더니 선배님은 강의 전달력이 좋은데 한마디 말없이 워킹만 하는 시니어 모델을 하기엔 아깝다면서 퇴직 후에도 강의를 더 많이 하고 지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했습니다. 듣고 보니 그것도 또한 일리가 있었습니다. 그러자니 햄릿의 유명한 대사인 To be or not to be, that is the question. 제게는 시니어 모델이냐 유튜버냐 그것이 문제로다가 고민이 되었습니다. 퇴직하고 3년 이상의 시간이 흐른 요즘 결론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우선은 고3 때도 학원이라곤 문턱에도 가보지 않고 살았는데 혹시 길거리 캐스팅이 되면 모를까 시니어 모델 하자고 내 돈 내산, 내 돈 내고 학원에 간다는 게 영 내키질 않았습니다. 게다가 때마침 퇴직과 함께 시작된 코로나 사태 때문에도 더더욱 미루고 있었습니다. 한편 오랫동안 저에게 유튜브를 하시면 잘할 거라고 유튜브를 계속 독려하는 동료 교수님이 계셨습니다. 그분은 만날 때마다 교수님 언제 시작하실 거예요? 라고 계속 체크하셨습니다.
씩씩한 목소리와는 달리 새로운 걸 시도하는 걸 많이 어려워하는 나는 글쎄요 하며 떨떠름하게 이 또한 미루어 왔습니다. 그러다가 지난 2월 문산 가서 옛 동료 교수들을 만났는데 그 자리에서 유독 한 교수가 교수님은 스타성이 있으셔서 유튜브를 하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만나서부터 헤어질 때까지 10번 넘게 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아주 친한 교수도 아니었기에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유튜브를 해보라는 그 말이 계속 생각났습니다. 마침 유튜브를 찍을 수 있는 스튜디오를 경영하고 있는 지인도 생각났고 이런저런 과정을 거쳐서 3월 초부터 유튜브를 시작했고 지금까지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럼 시니어 모델에 대한 미련은 없을까요? 유튜브를 하니 목소리 녹음하는 거와는 달리 영상 촬영이라 이 옷 저 옷 코디하며 입어야 했기에 시니어 모델까지는 아니어도 옷을 갖춰 입고 싶은 욕구가 이렇게 저렇게 충족되고 있다는 좋은 점도 있네요. 게다가 유튜브 영상을 본 패션 감각이 있는 대학 후배가 옷에 대한 조언을 해주는 거는 물론이거니와 작아서 잘 안 입고 있는 옷 몇 벌을 보내주고 있다 하니 의상 협찬인 셈입니다. 유튜브를 시작하기까지 지속적으로 관심 갖고 격려해 주셨던 전남대 오 교수님을 비롯한 많은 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드리고 무엇보다 구독과 좋아요로 격려와 응원을 보내주시는 지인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햄릿이 to be or not to be, that is a question이라고 하며 깊이 고민했던 것과는 달리 나의 고민인 시니어 모델이냐 유튜버냐 그것이 문제로다는 아주 바람직하게 잘 해결된 셈입니다. 앞으로 더 알찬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